아니 다이브가 이번 활동 때 진짜 추운데 추울 때 컴백을 해가지고 맨날 막 밤늦게 아침까지 저희를 사녹하느라 기다려주셨는데 너무 생각해보니까 그게 우리를 좋아해서 응원하러 온 건데 막 다이브도 계속 고생해야 되고 그런데도 우리를 보러 오고 싶고 응원해주시는 다이브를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한 거예요. 그래서 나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, 내 이 마음을 나도 빨리 전달하고 싶은데 내 마음 어떻게 하지? 하다가 그래 내가 쿠키 만드는 거 좋아하니까 이번에 해보자 했는데 그 스케줄이 바뀌어가지고 마지막 인기가요 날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. 근데 인원수 보니까 한 백육십 명? 오십 명이라서 아, 큰일 났다. 내가 할 수 있을까? 했는데 다 해냈습니다. 너무 뿌듯했어요. 맛있다고도 해주시고.